네? 아, 토코 쓴다고?
어.
예. 토코를 써주신다고.
그렇죠.
<laughs> 딸기볼이랑 딸기하고 오늘 좀 잡으셨나요?
이렇게 지금 왔습니다.
아, 방금 오셨군요. 낚싯대 두 개로. 여기는 혹시 몇, 몇 자? 몇 대를 써야 돼요?
두 대까지.
두 대까지요? 아, 두 대. 고맙습니다.
삼 점 이 판 이하로 두 대.
아, 삼 점 이 아, 두 대요? 혹시 오늘 목표하시는 붕어 개체 수가 있나요?
이십 마리요.
이십 마리? 오! 꼭 잡으시기를 응원드릴게요. 네. 네, 거의 낚시터에 나오신 분들 대부분이 토코 오븐을 굉장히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이제 떡밥을 배우고 지켜보니까 좀 다릅니다. 확실히 아는 만큼 보인다고 확실히 좀 다르네요. 많은 분들이 사용해주고 계시는 토코 떡밥. 구독, 좋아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콩알을 만들어가지고 탁 다르려고.
네, 콩알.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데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한다 보니까. <laughs> 정말 열심히 일을 하네. 이거 앞으로는 보이는 데서 해요. 그러면은 크게 성공할 거야. <laughs> 야, 정말 열심히 하네 보니까. 나 봐봐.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어? 비교되잖아, 너무. 장갑도 사비로 토코 클래스에 맞지 않는 저 다이소 다, 장갑 같은 거를 어디 사갖고 와가지고.
나름 만 원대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글도 이렇게 했어요.
어. <laughs>
네. 저번에 손을 너무 많이 이렇게 찔려가지고. 근데 확실히 이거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와, 입 찢어지겠다. <laughs> 아니, 그, 내가 그 연습을 하라니까 그것까지 연습을 기가 막히게 하네.
어.
어? <laughs> 그 정도면은 붕어가 만약에 있으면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딱 걸려서 나오는 거야, 입에.
아, 진짜요?
어, 이렇게 걸리잖아, 여기. 입 찢어지겠어. 정말 열심히 하네, 보니까.
아, <laughs>
이 오늘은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고, 고기만 있으면 열 마리씩은 잡고 가겠어, 내가 보니까.
네. 아, 네.
캐스팅도 훌륭하고 챔질도 아주 좋아. 제, 지금 세 명 중에 제일 좋아요.
크, 칭찬받았다.
이거는 농담이 아니고 진짜야. 진짜.
야, 고맙습니다.
어. 그냥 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laughs>
그 홈쇼핑은 하루에 제일 많이 했을 때 몇 개나 해봤어요? 할 때?
어, 저는 하루에 세 개 정도 해봤던 것 같아요.
세 개? 음. 동상이몽에 염경환 나온 거 봤어요?
어, 뭐 들었어요. 많이 하신다고.
어, 어, 하루에 일곱 개 한대, 일곱 개.
네. 진짜요?
그때 내가 그거를 우연히 봤거든, 티비를.
와. 네.
그랬더니 매니저 없이 자기가 운전해가지고 자기가 스케줄 관리 다 하고 하루에 일곱 개라는 게 거의 살인적으로 이렇게 도, 돌아다니는 거더라고.
음. 네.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모르는데 일 년에 삼백억.
와.
싼 맛에 쓴다 그러더라고, 자기를. 근데 내가 좀 존경스러운 거는 일주일에 일주일은 여관에서 자요. 새벽 촬영, 새벽, 새벽 하는 거.
음. 와. 거기 일하기 있는데 근처에서요?
그렇지. 어. 그래서 김구라가 갔는데 좋은 호텔에서 자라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잠깐 잘 건데 뭐 모텔에서 자지.
와.
어, 여기가 더 편해.
오. 와.
그래서 참 존경스럽더라고. 나 그, 그렇게 안 봤는데 참 존경스러워.
진짜 알뜰하시다. 음.
일곱 개 일 들어오면 하겠어요? 못 하겠지.
저 할 수 있어요. 일곱 개 아직 안 들어와서.
어, 아, 이 말하는 과정에서도 또 공포의 캐스팅 휙 날라갔네. <laughs> 아, 일곱 개를 할 수가 있을까?
<laughs> 말하면서도 이제 가능합니다. 할람 하죠.
어, 어.
해야죠. 있으면.
우리 소인방이 제일 많이 했을 때 일곱 개 한다고 그랬었는데,
음, 누구요?
옛날, 작년에 했던 우리 소인방이라고 있거든요.
음.
일곱 개까지 한다고 그랬거든. 근데 힘들 것 같더라고, 일곱 개는.
아. 일곱 개면은 일곱 시간을 방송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근데 옮겨 다녀야 되니까 한 집에서 하는 게 아니고 쉬운 얘기가 아니지.
네.
그리고 딱 한 시간만 하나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릴 텐데 한 시간은 준비해야지.
거의. 맞아요.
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염경환 정도 돼야지 일곱 개지.
음.
하여튼 대단한 염경환 내가 다시 봤어요. 정말 대단하더라고.
음. 저도 본받아야겠네요.
그 영경, 염경환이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낚시 방송에 옛날에 무진장 나왔거든.
네. 아, 많이 하셨구나.
진짜 낚시 매니아예요. 그냥 잠깐 이렇게 티비에 출연한 게 아니고 전문적인 낚시 매니아예요, 염경환.
아, 네. 어, 그럼 다음에 염경환이 토코티비도
바빠서 못하겠다고 그러고. <laughs> 그러니까 그 방송에 나왔는데 제주도 친구가 한번 놀러 와라, 갑오징어 잡으러.
네. 네.
그러는데도 못 가더라고. 잠깐도.
아, 바쁘셔가지고.
당일치기로. 왜냐면 하루에 일곱 개를 해야 되잖아. 코로나 걸려갖고 일주일 쉬었는데 중형차 한 대 날라갔다.
네.
그렇게 본인이 얘기하는.
와.
그러니까 풀 스케줄이니까 하루에 일곱 개, 여섯 개씩.
와.
일주일 쉬면 돈이 얼마겠어, 그게. 그래서 염경환 씨는 바빠서 토코티비 못 나오는 걸로. 다른 연예인 섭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
<laughs>
<laughs>
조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토코 로얄 패밀리. 아까 점심도 같이 드셨잖아요. 근데 아까 점심 열한 시 반에 먹고 저녁 여섯 시에 먹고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모르시죠? <laughs> 내가 저 시은 씨하고 같이 오면서 아침 이제 사주려고 물어봤거든. 그때 아침 안 먹고 점심을 열한 시쯤에 먹고 저녁은 여섯 시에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 김프로한테 맞춘 거야, 모든 것을.
아, 예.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so they got old.
안녕하세요, 토코티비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생애 최초 저 시은의 밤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후.
시작하세요, 이제. 토코티비 시즌 파이브로는 최초야.
네.
어. 근데 저기 한번 봐봐, 저 찌. 밤에는 저렇게 찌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낚시를 하겠어요?
찌,
퀴즈야. 이게 안 보이잖아, 잘. 그럼 어떻게 불로 이렇게 비치고 보는 거야?
찌 저렇게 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어, 어디가 불이 들어와요?
저기.
아, 저 조매니저 때문에 망했네. 어떻게 뭐가 불이 들어와, 저기 찌가? 찌가 불이 들어와요?
네.
어, 우리 거 한번 꺼내봐봐.
네.
어디가 불이 들어와, 이게?
불이 들어오는 거 아닌가? 어? 야광이네요.
어, 그러니까 그냥 던져서 보는 거지 뭐.
어, 야광, 야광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아, 불이 들어와요? 찌에? 어. 자, 지금부터 불꽃놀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와.
요, 요 찌는 우리 저 시은 씨 후배 김하연 미스 인터콘티넨탈 세미위너 이천이십삼 년, 아, 이천이십이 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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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작년이네요.
예.
우와!
무려 십 점 등입니다.
<laughs> 대박이다.
<laughs> 던져봐봐. 완전히 던지는 순간, 어? 이게 도대체 불꽃놀이인가 뭔가.
우와.
어?
우와.
음.
너무 예쁜데요?
그래서 밤낚시가 이게 재밌다. 이, 이, 이거에. 그러니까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 끝에만 불이 들어오게끔 해서 이제 편한 케미, 우리 협찬하는 편한 케미는 이렇게 끝에만 들어오는 건데 이렇게 시원하게 들어오면 좋지.
오. 네. 네.
예. 십 점 등입니다.
시원하네요. 야.
자, 한번 던져보세요.
네.
던져서 탁 내려갈 때 그 기분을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캐스팅 탁 하면은.
와. 그럼 저의 생애 첫 밤 낚시 첫 캐스팅. 네, 요거 미끼, 그니까요.
밥 달고 해야지.
네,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던져보세요. 기가 막힐 겁니다.
네, 저의 <laughs> 밤낚시 첫 캐스팅 불꽃놀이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와! 퐁당 잘 나가네요.
이제 지금부터가 예술이야.
어머머머.
쫙 떨어지는 거 봐. 이게 거꾸로 올라온다고 생각을 해봐. 어?
오. 와. 구독, 좋아요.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려서 사월 중순 날씨입니다. 사월 중순 날씨지만은 저녁에는 이렇게 입김이 나올 정도로 추운데 날이 따뜻하다고 옷을 안 입고 와서 이렇게 거적대기까지 <laughs> 걸치고 거적대기까지 걸치고 들어가라고 그러는데도 절대 안 들어가고 저녁 아홉 시가 넘었는데 끝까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김시은 씨를 보고 오늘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laughs> 거적대기라뇨. 아이고. 네. 어머.
우리 막내 김영지가 저한테 귓속말로 한 얘기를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김영지가 최근 들어서 그 홈쇼핑을 많이 해요.
아, 네.
토코TV 티저 영상을 원서를 내면은 바로 합격.
네.
그래갖고 또 이제 저 홈쇼핑 또 하나 하고 하면 나한테 이제 자랑 전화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막내 미삼지는 김영지 얘기에 의하면은 시은 언니하고 체리 언니는 연예인 바로 밑에 급이다.
어,
자기는 완전히 신참이고, 그래서 꿈은 두 언니처럼 되는 게 꿈이다.
음,
그런데 오늘 김시은 씨하고 아침에 여섯 시에 만났어요, 나하고.
네.
그래서 지금 들어와서 저녁 아홉 시까지. 그럼 몇 시간 됐죠, 지금?
어, 열다섯 시간이요.
네, 열다섯 시간. 집에 치우고 집에 가면 열여섯 시간입니다. 고급 인력을 열여섯 시간 동안. 그리고 초짜 우리 미삼지는 김영진은 여덟 시간. 이렇게 불공평한 토코TV. <laughs> 자, 한 말씀 하십시오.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오늘 동교낚시터에서 점을 찍었지만은 다음 기회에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 김시은을 꼭 다시 데려와서 열 마리 이상 잡는 걸로.
네.
덩어리 열 마리. 안 잡으면 집에 안 가는 걸로.
네.
약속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뿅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오늘 목표였던 두 마리는 잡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아까 닥터케이님한테 들었는데 오늘 진짜 땡그란 보름달이 떴거든요. 근데 이 보름달이 뜨거나 지진이 나면 고기가 잡기가 어렵대요. 자, 그래서 결국은 보름달 때문인 걸로. 흠. <laughs> 그래서 네, 아까 저에게, 저에게 동의를 구하지 않으시면서 잡을 때까지 있겠다라고 약속을 <laughs> 해주셨는데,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여기서 못 잡은 게 너무 아쉽고, 근데 풍경은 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방갈로 같은 데는 또 가족 단위로 오면 너무 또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아쉬우니까 다음에는 제가 꼭 리벤지로 여기 동교 낚시터에 와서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지 못한 이따만한 덩어리 붕어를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동교 낚시터 여기 딱 기다려. 알았지? 그렇지. 오케이. 다음엔 내가 꼭 잡아주겠어. <laughs> 네, 그래서 동교 낚시터 리벤지 기대해 주시고요. 그때는 제가 또 엄청나게 레벨 업그레이드 되어 있겠죠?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다음 방송에는 김영지는 미삼지, 미삼지는 김영지 방송이 또 방송이 되니까요. <laughs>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벅. <laughs> 아이고.
꼬여서 나도 나도. 그렇게 너무 채는 건 좋은데 이렇게 하면은 고기도 안 잡히고 이렇게 다 꼬여버려.
음.
이렇게 꼬이면은 원래는 다 잡아 뜯어버렸는데 성격이 좋아져 갖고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아, 못 풀러 못 풀러 처음에는.
어. 음. 이렇게.
다 됐어요?
네.
성격이 아주 좋아졌지?
네. 성격 레벨업.
근데 전 또 꼬이게 하지 마세요. 성격 나빠져요.
네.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TV.